안녕하세요. 박정순의 야생화 분재 교실. 오늘은 흔하면은 흔하고 그렇지 않으면 또 모르시는 분들은 되게 귀하지요. 이게 지네반란이 있는 듯 없는 듯 아주 이게 향기도 좋고요. 붙여놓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하기가 쉬워요. 이 지네반란은 가능하면 음지 쪽이 좋고요. 이렇게 발이 음지 쪽에 놔야 물을 찾아서 발이 쭉쭉 많이 뻗는답니다. 이렇게 발이 많이 뻗는 거는 나무가, 그러니까 난이 잘 자란다는 얘기. 제가 이거 <laughs> 맨날 제가 경매받은 얘기인데 이렇게 오래 놔뒀더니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늦게 해갖고 해고나 또는 뭐 이제 해고도 좋고, 그 다음에 그 뭐 기와장이나 뭐 이런 것도 괜찮아요. 옛날 기와장 저 이거하고 기와장하고 할 거거든. 근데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나중에 여기를 다 얘가 발이 뻗어가지고 감싸요. 그래갖고 이렇게 공간이 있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 이치적으로 생각컨대 이게 그냥 좋을 것 막 햇빛에 좋을 것 같은데 어떤 분은 뭐 햇빛이 좋다 뭐 해갖고 햇빛이 많이 났다가 다 말려갖고 죽인 적도 있고, 제가 그러니까 이론하고는 절대로 맞지 않아요. 실제로 해보지 않으면은 이거는 제가 그래가지고 이리 죽이고 저리 죽이고 많이 죽이고 죽이고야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결국 월사금을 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제가 이거는 내지 마시라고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꽃이 작아도 예쁘고요. 향기도 좋습니다. 내가 꽃이 제가 없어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거를 찾아서 들어가는 거를 못해요. <laughs> 제가 컴퓨터를 그래도 하는 것 같은데 전혀 이걸 할 줄을 몰라가지고 다른 사람들 동백 뭐 꽃 없는 거 예쁜 꽃 갖다가 올리는데 저는 꽃 찾아서 들어가는 거를 못해요. 그래서 못 올립니다. 제 조금만 하면 할 텐데. 예. 이렇게 놔둔다고 그냥 붙는 건 아니에요. 이거를 제가 이 실로 저기 실 뭐 이런 실 뭐 어디 저기 가셔서 사시면 돼요. 실 가능하면 이것도 그냥 좀 명주실이라고 조금 질긴 실이 있어요. 그게 더 좋습니다. 근데 면실이 좀 빨리 삭아요. 면실은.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 명주실 좀 질긴 실을 사가지고 숫에 안 깔아도 이렇게만 해줘도 이 자체가 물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그 기와장보다 물을 조금 그 텀이 좀 더 길어도 돼요. 기와장보다. 기와장은 물을 안 가지고 있으니까 또 폼은 기와장이 좀 나을 수도 있죠. 자생난류는 아직까지도 이거 산채로 다 의지할 텐데 이거를 자생 키울 수가 없잖아요. 웬만한 기술 가지고는 이걸 키워서 내는 거는 조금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단가가 좀 비쌉니다. 사실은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되는데 뭐 어떤 실이건 상관없어요. 흰 실도 괜찮고 금방 흰 실도 금방 색깔이 변해버려요. 물 주고 뭐 어쩌고 하면은 금방. 근데 저는 이제 기왕에 사시려면 검은 실은 안 보이니까. <clears throat> 아주 햇빛이 없는 곳은 아니고요. 조금 그래도 한 뭐 10%라도 햇빛 조금 반 음지는 아니죠. 그러니까 10% 정도의 양지. 왜냐하면 얘가 자연에서 나무 밑에서 크는데 아주 햇빛이 없는 곳은 아니거든요. 거기가. 그러니까 한 10 내지 20% 정도의 양지. 그러니까 베란다 쪽에 이렇게 햇빛 안 들어오는 쪽으로 반대로 이렇게 둘러놓거나 그래도 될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요, 제가 가위로 이렇게 구멍을 뚫었거든요. 이 해고는 구멍이 잘 뚫어져요. 그래서 뭐 더 좋은 거 있으면 좋게 묶어 주셔도 되고, 저는 그냥 이대로 그냥 이렇게 해서 묶어서 이렇게 행잉으로 조금 뭐 위치에 따라서 또 다르죠.
이렇게 그냥 넣으셔도 되고, 이 일부러 제가 이걸 택한 거는 이 없으면 또 괜찮지, 없어도 괜찮습니다. 꼭 이거 있어야 할 필요는 없는, 이게 있으면은 조금 더 여기를 감싸면서 더 예뻐요, 제가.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해봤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굉장히 쉬워요. 그냥 실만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햇빛에만 안 놔주면 그냥 음지 쪽이라고 생각하는 곳 있죠. 직사광선만 닿지 않는 곳이면은 이렇게 해서 물 한 번씩 주고 놔두면은 이렇게 이제 뿌리들이 물을 찾아서 간답니다. 저도 이 원리를 처음에 몰라가지고 막 햇빛에 놓고 그래가지고 많이 죽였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음지에다 놔주시고, 물은 다 말랐다 싶으면 줘요. 그리고 여기가 또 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분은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네반란 또는 콩짜개난 그런 거는 많이 여기저기서 많이 파니까. 그리고 요거는 조금 귀해요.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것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합니다. 이렇게도 제가 붙여요. 이것도 오래된 기와장이에요. 빗살무늬 있는 기와장, 오래된 건데 여기다가도 얘를 해갖고 이렇게 붙여서 얘는 좋은 게 이렇게 딱 세워놓을 수가 있어요. 얘는 이렇게 만일에 붙인다 그러면 붙여서 세워놓으면 되고, 이거는 대신에 또 행잉 걸 수가 있고요. 철사 여유 있으니까 어떤 방법으로건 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얘가 놔두면 또 이쪽으로 뒤쪽으로 가요. 이렇게. 여러분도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